자, 냥코 대전쟁. 자, 오늘 어 많은 것들이 바뀌었더군요. 뭐 바뀐 거라기보다는 그런 거죠. 그 뭐지? 많은 게 또 많은 걸 또 낼름낼름 내뱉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한꺼번에 많은 걸 하려다 보니까. 네, 그리고 또 제가 또 사죄해드릴 분이 계시죠. 우리 플로우다운님 죄송합니다. 제가 아마 업로드하게 되면 업로드하게 되면 영상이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이 내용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특히나 플로우다운님 너무 죄송합니다. 아, 제가 기다려보지도 않고 그냥 그 열두 시 땡 넘어가자마자 그때 녹화한 거라서, 방송을 한 거라서 제가 그때는 안 나와가지고 그때 안 나와가지고 제가 안 나온다고 플로우다운님께 어, 너무해요, 안 나오잖아요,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그렇게 미리 말씀드린 거 죄송합니다. 방송이다 보니까 방송이다 보니까 이제 시간 타임이 좀 안 맞아서 그렇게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예, 너무 뭐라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뭐가 나왔냐면요. 일단 일 점 이 점 영 버전으로 어, 이쪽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죄송합니다. 먼저 보여드리고 왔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laughs> 막 가느라고 다시 돌아가게 됐네요. 자, 버전 일 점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뭐가 나왔냐면요. 이렇게 보시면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태권 냥코를 주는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를 보게 되면요. 한국 특별 스테이지 등장, 뒤돌려차기를 받아라! 클리어하면 태권도 냥코를 드문 확률로 get! 진화시키면 뭐가 될까요? 아직 저는 진화시킬 수도 있었는데 시키진 않았습니다. 태권도 냥코 자체가 레어 캐릭터가 아니고 그 이엑스 캐릭터라, 캐릭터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능력치를 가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 나라 한국판에서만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직 능력치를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자, 이벤트 개최 기간 중, 이벤트 개최 기간 중에 일본 스테이지 클리어 후 냥코 대전쟁의 타이틀 화면에서 레전드 스토리 이벤트 스테이지로 이동하여 전투 개시! 전투 개시! 그리고 버튼을 탭하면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가 출현할 거다냥. 자, 개최 기간은, 기간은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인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그냥 트레저 레이더 쓰고 바로 얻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캐릭터 획득 방법 뭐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초회 뽑기, 그리고 가장 가장 love love lovely한 초회 뽑기 세일 실시 중. 자, 기간 한정 특별 캠페인 이렇게 다시 한번 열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파계 대제 드래곤 엠퍼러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멘붕을 좀 많이 당했는데 오늘 통조림 구십 개도 얻었고요. 또 뭐지? 구월 십오, 아니 시월 십오일까지, 시월 십오일까지 통조림 삼십 개씩 매일매일 지급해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한번 초회 뽑기로 한번 다시 한번 드래곤 엠퍼러스 한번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럼 레어 뽑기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제가 어, 지금 정확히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제 유튜브 자, 리플 남겨주신 분들 중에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꾸 정신 오락가락하네요. 지금 오늘 하, 이 영상 안에 보여드릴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서 좀 두서가 없는 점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그 드래곤 엠퍼러스 시리즈를 주는데, 자, 제가 그때 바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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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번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용기사 바르스라고, 용기사 바르스라고 저기 뭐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라. 어? 너가 잘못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은 자, 초회 뽑기 하기 요걸 하는데, 자, 다시 한번 주수를, 저의 주수를 다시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레어 뽑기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백오십 개 뽑기를 선택합니다. 오늘은 운도 좋게 초회 한정 일 회 뽑기 하기가 선택됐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자기가 뽑고 싶은 캐릭터 다섯 번을 외칩니다. 용, 아, 용, 아, 삑살났어. 불안한데? 목소리가 삑살났어. 불안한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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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가다듬고. 용기사 바르스, 용기사 바르스, 용기사 바르스, 용기사 바르스, 용기사 바르스 나와라! 간다! 하! 용기사 바르스요! 나와라! 수라발발차! 뻥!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돼! 이런 씨부롤 탱탱부롤! <laughs> 죄송합니다. 욕이 저절로 나오는구만. 응? 욕이 저절로 나오는구만. <laughs> 아, 음, 전 안 돼요. 저는 안 됩니다. 죽어도 저는 안 됩니다. 죽어도 저는 안 나와요. 울트라 슈퍼 레어랑 저랑은 인연이 없습니다. 자, 진짜. 아우, 속 아파. 아우. 자, 그러면 그냥 오늘 해야 될 것만 보여드리죠. 네. 이런 씨부롤 탱탱부롤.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 제 얘기를. 아우, 승질난다. 제 얘기를. 자, 어쨌든 아우, 머리야. 아우, 머리 아파. 아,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이엑스 캐릭터 태권도 냥코가 있군요. 태권도 냥코. 자, 이게 아닌데 지금. 아우, 죄송합니다. 자꾸 두서가 없네. 정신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씨부롤 탱탱부롤. 죄송합니다. 아이씨. 아이, 제 얘기를. 아이씨, 진짜. 자, 태권도 냥코. 올림픽은 물론 와이프의 스트레칭까지 전 세계에서 활약하는 태권도 마스터. 발차기로 모든 일을 제압한다. 자, 이렇게 해서 아직, 아직 업그레이드 안 했습니다. 아직 십 단계 업그레이드 안 했고요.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먼저 보여드리고, 한국판 특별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자, 돌려차기의 진수. 자, 여기서 전 트레저 레이드를 써서 얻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 냥코 어떤 캐릭터인지. 너는 누구냐? 누구냐 넌? 자, 일단 돌려차기 진수. 뽕! 뽕! 특별 스테이지답게 저렇게 폭죽도 터집니다. 뽕! 뽕! 뽀봉 뽀봉. 자, 이렇게 해서 비암과 멍멍이들이 나오는군요. 그리고 지금 이 레전드 스토리에서 가격을 봤더니 칠백오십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렇다 그러면 약간 효율은 떨어집니다. 효율은 많이 떨어져요. 역시 공짜 캐릭터들 좋은 거 줄 리는 없으니까. 앞차기. 자, 그 다음에 뒤돌려차기. 간다. 뒤돌려차기. 하. 뒤돌려차기. 하. 간다. 아우 자식아. 하이킥. 뒤돌려차기 하이킥. 머리 때리기. 삼 점. 죄송합니다. 저는 태권도 일 단이고요. 합기도는 이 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합기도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죄송합니다. 돌려차기. 간다. 돌려차기. 하이. 하하. 아자자. 나무님 선풍. 죄송합니다. 아, 돌려차기. 하하하. 아, 일단은 공속이 빠르군요. 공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역시 태권도 캐릭터답게. 아우야. 공속이 어마무시하게 빠르군요. 하닷 닷 돌려차기. 핫 핫 헛 허 허 허 허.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돌려차기를 얻었군요. 그냥 파워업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이엑스 캐릭터 가서 경험치를 얻어놨기 때문에, 자, 어디니? 자, 업그레이드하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빠닷! 태권도 냥코 에이치지. 초심으로 되돌아가. 에이치지 헤드기어를 장착한 전설의 태권도 마스터. 전세계 수많은 제자들이 존재한다. 자, 수많은 제자들이 존재하는 태권도 마스터가 마스터로 변했군요. 자, 요거는 아무래도 그거겠죠? 호구. 호구를 차고 헤드기어 쓰고 초심으로 돌아갔습니다. 태권도 냥코가 초심으로 돌아갔어요. 네. 나는 더 이상 내 와이프의 스트레칭을 돕지 않는다. 나는 초심으로 돌아가 태권도 마스터로서 음, 많은 제자들을 키워낼 것이다. 이러면서 돌아갔군요. 자, 그 다음에 어 아니 아니 아니지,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고요. 자, 캐릭터 편성을 가서, 자, 저 플로우다운님께 너무 죄송하니까, 플로우다운님이 어 벵골님 예전에 그 어디 스테이지에선지 그 고양이 스님 나무아미타불 요거 할 때가 재밌었는데 요즘 스님이 안 보여서 너무 슬픕니다. 우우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음 스님을 오랜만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더 빼고, 자, 고기방패는 자, 벽만 냅두고요. 자, 오늘 뭘 보여드려야 되냐면요, 또 플로우다운님께서 또 알려주신 정보가 있어요. 자, 오늘 지금 일곱 시, 일곱 시 이십일 분인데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오십구 분까지 자, 역습의 하마양 요게 나옵니다. 저는 저번에 한번 깼어요. 그러니까 뭔 스테이지인지 몰랐는데 음 이거 한번 깼습니다, 제가. 네, 이거 한번 클리어 해가지고, 네, 지금 뭐 해봤자 어차피 그 티켓은 안 줄 거지만 어쨌든 요걸 클리어하게 되면 그 뭐지? 그걸 줍니다.
냥코 일반 티켓, 여러분들 기본 캐릭터들 full up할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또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죠. 여기 아마 메탈 하마양이 나와서 멘붕을 딱 주는데, 저는 아시다시피 사이클론들을 전부 다 클리어해서 크리티컬이 잘 터지는 캐릭터 세 가지를 얻었습니다. 오늘 그 캐릭터 전부 다 보여드릴 겸, 그 다음에 메탈 고난도, 초메탈 고난도를 클리어할 겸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게 너무 많네요. 정말로. 초회 한정만 잘 나와줬으면 정말 완벽한 완팩한 영상이 될 뻔했는데 거지 같은 마검사가 나왔군요. 제기랄. 어쨌든 초메탈 고난도 가보도록 하죠. 전투 개시 간다냥. 모든 화풀이를 메탈 하마양한테 퍼부어주겠다. 자, 초메탈 고난도군요. 일단은 라인이 길기 때문에 자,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이 기억이 안 나서. 자, 자, 어, 정성체력 또 구구구구구구구야. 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 자, 그 다음에 호구찬 태권도 양토부터 보여드리죠. 합! 난 초심으로 돌아간 태권도냥코 간다. 돌려차기. 하, 돌려차기. 오우, 저 이, 이펙트 터지네요. 자, 자, 바사. 자, 자, 돌려차기 하이킥. 지붕 뚫고 하이킥. 죄송합니다. 하다 돌려차기 하다. 난 국가대표 핫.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쭉 때려줍니다. 그리고 자, 일단은 지갑 용량 full up 해도록 하죠. 아직 중요한 그런 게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아, 나, 아이, 저, 아, 너무 흥분해가지고 태권도를 너무 많이 뽑았네. 이거 뭐지? 한 두 마리 가지고 그냥 앞에서 틀어막는 것만 해주면 되는데. 얘 체력도 괜찮은가? 잘 죽지도 않네요. 물론 아직 뭐 삼형제, 악어 뭐 이런 애들이라 약하긴 하지만 어쨌든 허, 더, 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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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더, 더, 더. 죄송합니다. <laughs> 캐릭터는 이쁘긴 한데 그닥 쓸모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솔직히 특징이 없어요. 뭐 공중이라든지 빨간적이라든지 이런 특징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공속 빠른 거? delay도 느리고 가격도 높고 이래서 특별히 그렇게 쓸만하진 않을 것 같은데. 더, 더, 저, 저, 저. 나와라 메탈 하마 이 자식아 상대해준다. 허, 더, 저. 나와라 메탈 하마 이 자식아 무섭지 않다. 더, 더, 더. 자, 그 다음에 자, 보여드립니다. 간다. 어, 어, 그, 그, 그 뭐지? 브론느, 브론느, 론느. 그걸 업그레이드 했더니 이렇게 변했습니다. 어, 나는 동상 코스프레. 난 동상 코스프레. 방어력이 굉장히 셉니다. 어, 어, 아, 뮤트 일단 뽑아놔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어, 난 동상 코스프레. 어, 자식아. 응? 나는 다른 양코들과 다르게 실사. 아우, 제기랄 더러워. 더러워. 아우, 난, 난 남자 비제이란 말이다. 이런 거 싫어, 제발. 남자 비제이란 말이다. 더럽다. 어, 죄송합니다. 어, 어, 더러워. 정말 더러워 죽겠어. 자, 일단 요거는 보여드렸죠 저번에. 난 우주냥코. 난 우주냥코다냐. 건담을 달고 다니지. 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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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진짜. 더러워 죽겠다. 하, 남자의 변신은 무죄. 하, 죄송합니다. 더러워 제기를. 자, 그 다음에 나옵니다. 줄넘기 냥코. 아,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아우. 어, 메탈 하마양 나왔네요. 자, 일단은 이, 자, 크리티컬이 강한 캐릭터들을 마구마구 뽑아주죠. 돈도 많으니까. 자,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자, 일단 빠세 따당. 일단은 이 뭐지? 이 크리티컬 한 방만 터지면 메탈 캐릭터들은 그냥 저세상입니다. 그냥 녹아내려요. 자, 자, 나무아미다불. 자, 너를 저세상으로 승천시켜주겠다. 나무아미다불. 나무아미다불. 죄송합니다. 어, 밀리네. 어, 큰일났다. 밀리네. 왜 크리티컬 이렇게 안 터져? 크리티컬 터트리라고. 그래도 어차피 저 우주, 우주냥코 나양소령이 원거리에서 때려주기 때문에 언젠가 한 대는 맞습니다. 언젠가 한 대는 맞을 거니까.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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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지? 너무 너무 장난치면서 하고 있나? 자, 간다. 야, 야, 저, 나무아미다불, 나무아미다불. 자, 뒤돌려차기 하하. 나 국가대표 하하. 뒤돌려차기 하하. 나무아미다불, 나무아미다불. 저 세상으로 승천시켜주겠다. 메탈하마. 나무아미다불. 어, 얘네 왜 이렇게 크리티컬이 안 터지지? 하하. 어, 큰일 났다 이거. 뭔가 밀릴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무엇인가? 이게 무엇인가? 간다. 하하하 하하하. 자, 크리티컬 한 방만 터져라 좀. 어, 크리티컬 무지하게 안 터지네. 하하. 아, 나 남성 코스프레. 아우, 더러워. 뒤로 가. 뒤로 가라고. 하하. 나 남자 비제이란 말이다. 더럽다. 어, 근데 체력이 좋아요. 저거 체력이 좋아. 네. 저, 저, 저 브론, 브론즈, 론즈. 저 론즈가 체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돈도 부족하네. 이거 어쩜, 어쩜 좋지? 크리티컬아 터져라 제발. 가자. 자, 차, 사와, 차. 뽀봉 따단. 좋았어. 아, 크리티컬이 안 터져서 문제네요 이거. 큰일이네. 뭐 근데 그닥 그닥 뭐 공속이 빠르다거나 뭐 공격력이 어마무시하게 세지 않기 때문에. 네. 메탈 이거 뭐지? 아, 메탈이 센 거 뽑았는데 이거 크리티컬이 안 터져서 민망하네. 터져라 좀. 터져. 둘 다 만렙이란 말이다. 줄넘기 빼고는 냥소령하고 저 브론즈는 만렙이에요. 만렙인데도 이러네. 하사파사. 결론은 이거 뭐야? 저 제가 죽이겠네. 저 뭐, 저 저기 뭐야? 뮤, 뮤트가 죽이게 생겼는데 이거? 하사파사. 크리티컬 뻥 터져달라고. 어, 터졌다. 좋았어. 와, 근데 저 초 메탈 하마양은 체력이 좋군요. 크리티컬 맞으면 원래는 메탈 하마양 같은 경우는, 아니 메탈 그 뭐지? 크로코다일 같은 경우는 크리티컬 한 방만 터져도 그냥 사르르 녹거든요. 그냥 사르르 녹는데 쟤는 오래가네. 에너자이저. 죄송합니다. 나무아미다불 언제 보살. 자, 너를 저세상으로 승천시켜주겠다. 간다. 자, 플로우다운님께서 자, 스님 좀 보여줘요. 어, 크리티컬 터졌다. 어, 이제 잘 터지네. 좋았어.
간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래서 오랜만에 또 스님을 한번 꺼내봤습니다. 저 그닥 뭐 제가 알아 제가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크리티컬 좋아. 크리티컬 잘 터진다. 좋았어. 갑니다. 갑니다. 그다음 뮤트 한 마리 더. 자, 더블 원기옥. 자, 오늘 아주 그냥 어 제가 그 이벤트 스테이지에서도 얻었던 캐릭터들 총집합이군요. 하나 더 뒤돌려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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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삼 점. 하나 하나 더블 원기옥. 죄송합니다. 흥분 상태군요. 아, 그 저기 레어 뽑기가 너무 안 돼가지고 아 정말 좀 크리티컬 좀 터져라 좀. 두 방 터지고 마냐? 치, 크리티컬 잘 터진다고 그래놓고선 거짓말이었어. 거짓말이었어. 좋아, 밀리고 있어요. 뭐 초메탈 하마양 그렇게 어렵지 않군요. 아우, 지금 다들 다들 몰리셨나봐. 또 렉이 어마무시하구만. 하다 자자자자. 죄송합니다. 자자 자, 줄넘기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엄마, 우리 살 빼요. 죄송합니다. 살 빼러 가자. 그래 그래 따라. 우리 살 빼야지. 하나 일단 더블 원기옥. 벗어 벗어. 아, 더럽게 더럽게 안 죽네. 나 지금 기분이 나빠. 어? 뒤돌려차기를 안면차기 이 자식아. 나 지금 기분이 나쁘다고. 레어 뽑기에서 마검사 나왔어. 기분 나쁘다. 어? 그냥 죽어라. 좋은 말 할 때 죽거라. 어? 야, 발키리 두 마리, 뮤트 두 마리에 드래곤 무대기에 나무아미타불 이거 하고 어? 지금 야양소령 떼거지에 지금 어? 크리티컬 캐릭터가 세 개나 있는데 와, 죽지를 않네 저거. 어마무시한 체력을 자랑합니다. 엄청난 화력전을 펼치고 있는데도 죽지를 않는군요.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그래, 쉽게 죽으면 안 되지. 어? 내가 이렇게까지 화가 나 있는데 쉽게 죽으면 안 되지 이 자식아. 안돼 이 자식아. 야, 엄청나군요. 발키리 두 마리, 뮤트 두 마리가 죽지 않고, 어우 나이스 크리티컬. 저렇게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자, 이렇게 뮤트 두 마리, 발키리 두 마리가 죽지도 않고 저렇게 하는 거 처음 보네요. 처음 봐요. 스테이지 중에 처음 봅니다 저걸. 자자자자딴딴 이렇게 해서 초메탈 고난도 클리어하게 됐군요. 어, 그러니까 기본 뭐 다른 캐릭터 포함해서 그냥 뭐지? 그 사이클론 클리어해서 얻은 캐릭터, 이 크리티컬 강한 캐릭터 세 가지만 있으셔도 초메탈 고난도는 쉽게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단. 자, 국가대표 핫 태권도는 스텝이 중요하다고. 자, 간다 간다. 뒤돌려 차기를 보여주러 간다. 자, 간다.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알고 보니까 또 이속도 느리네. 이속도 느려. 공속만 빠를 뿐이지 이속이 느린군요. 자, 돌려차기, 뒤돌려차기. 할, 따단. 아, 남자의 변신은 뭐지? 아, 더럽다. 죄송합니다. 간다. 완전 승리. 오, 경험치 많이 줬었구나. 이만 삼천이나 주네요. 오, 뭐야? 냥코 티켓 플러스 일 획득? 이거 클리어해도 이벤트 열 때마다 하면 주나봐요. 야, 그래 그래 그래. 레어 티켓도 망했는데 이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냥코 티켓 벽이나 좀 나와줬으면 좋겠군요. 레어 망했으니까 벽 나와라 이 자식아. 자, 나이 뻥.
캐시? 아, 적군 죽일 때마다 돈 많이 주는 거 그거 같은데, 그죠? 그래, 물리칠 때마다 주는 거. 씨부럴 탱탱불! <laughs> 회귀력만 죽이요. 어? 기본 캐릭터나 좀 주지 이 자식아. 어쨌든 오늘 뽑기는 전부 다 망했군요. 싹 다 망했습니다. 싹 다 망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런 스테이지가 열린다는 모든 정보들과 이런 것들을 주신 많은 분들, 또 많은 분들이 주셨어요. 플로우다운님 말고도 또 더 많은 분들이 또 정보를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시간 마술사님들께서 이렇게 미리미리 정보를 많이 주셔가지고 아, 제가 너무 진짜 이 방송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정말 항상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로우다운님께 너무 죄송하다고, 너무 죄송, 죄송, 죄송스럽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첫 번째 영상 보고 기분 나쁘신 것 좀 이 영상 다시 보시면서 기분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 자 뽑기 다 망했고요. 자, 어쨌든 태권도 냥코 얻었고요. 그 다음에 초메탈 하마 클리어 했고요. 자, 이렇게 하루 만에 많은 이벤트들이 열려가지고 자, 많은 걸 한 번에 다 보여드리게 됐군요. 재밌어, 재밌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정보를 주셔서 자, 이렇게 방송도 재밌게 클리어하게 됐군요. 자, 자, 좀 이따가 다시 마인크래프트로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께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돌아올 거고요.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께서는 여기서 방송을 마쳐야 될 것 같군요. 자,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봐주세요. 다음에 봐요.